네, 분해한 모습 내부인데요. 이 제품이 모니터입니다. TV 기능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죠. TV 튜너. 근데 TV 튜너가 지금 현재 나오지를 않아서 이렇게 끊어졌네요. HDMI로 또는 저희 TV 셋탑박스로 보면 다양한 채널을 보게 될 텐데, 나름대로의 산간 지방이든지 아니면 비용이라든지 뭐 나름대로 개인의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이쪽에 RF라고 하는 안테나 되어 있는 거, 동축 케이블 연결하는 거, 끊어진 거. 네, 오늘은 이거 수리하는 방법을 한번 좀 해보고자 하는 겁니다. 네, TV 튜너도 다양합니다. 크기에 따라서 또 나온 세월에 따라서 많은 변천사가 있었죠. 네, 그래서 맞질 않습니다. 예전에 TV 튜너 같은 경우는 이쪽 함 안에 부품이 덕지덕지 다 있었거든요. 네, 지금 이쪽 볼 안으로 보이는 것처럼 텅 비어져 있듯이 요즘에는 신형은 이쪽 보드, 네, 그러니까 PCB 기판에 안테나 기능이 같이 회로 설계되어 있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하나 <clears throat> 껍데기다, 네, 케이스다, 이렇게 봐지기도 하는 거죠. 이렇게 이거 바꾸는 건 어렵지를 않고요. 새 제품 있으면 새 제품으로 통으로 갈든지 아니면 이거만 하든지 아니면은 납을 떼가지고 납대만 하는 방식이 있는데 그게 오래 가지를 않습니다. 일단 케이스 샤시를 빼보도록 합니다. 네, 보드에서 이와 같은 RF 케이블, 그러니까 동축 케이블 연결할 수 있는, 네, 끊어진 거 이거 빼고, 네, 커버처럼 되어 있는데 이 안에 이렇게 쇠가 끊어졌거든요. 그래서 납땜을 해가지고는 다시 또 흐느적 흐느적 하기 때문에 화면 상태가 고르지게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보드 쪽을 보시면 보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뺀 자리고요. 이렇게 그 자리만 지금 이빨 빠진 것처럼 비어있죠. 그럼 저 커버만 잘 찾아서 이쪽 RF 신호 들어가는 것까지 연결해서 하면은 간단하게 될 것 같지 않습니까? 네, 부러졌던 이와 같은 RF 케이블 연결할 수 있는 캡, 이거를 안에서 장착하려고 그러면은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 장착이 됐다 손 치더라도 또 부러지는 그런 현상이 생겨서 해상도가 지지직 안 좋기 때문에 이와 같은 케이스를 구해서 장착하는 게 훨씬 안정적이고 해상도 면에서도 밝게 잘 나오기 때문에 어떤 빈 케이스 하나 구해서 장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작업을 마쳤습니다. 고장난 부품은 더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해서 네, 제품을 장착했더니 네, 굉장히 튼튼하죠. 동축 케이블 그 딱딱한 거 네, 원형 그대로 복원하듯이 작업을 마쳤습니다. 네, 24인치 LED 겸용 모니터군요. 네, 조립을 다 마치고 동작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리모컨과 곁들여서 모니터 겸 TV로 동작되는 거기 때문에 리모컨도 같이 겸해서 동작되도록 되어져 있네요. 리모컨으로 켰거든요. 네, SIRIUS 네, 화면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이 제품 잘 나오네요. 네, 잘 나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와 같이 RNC 케이블이라고 하나요? 예, 또 RF 케이블, 그러니까 어쨌든 동축 케이블로 이렇게 연결된 상태에서 완벽하게 잘 나오네요. 네, 이상으로 수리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